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바로 삼성에스디아이라고 하는 종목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이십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차전지 종목들이 어, 급락이 좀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실질적으로 현재는 어, 이차전지 종목들 중에서는 어, 현재 그 유일 에너테크라고 하는 종목이요, 가장 많이 빠지고 있고요. 음. 유일, 어, 에너테크라고 합니다. 어, 이게 가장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오늘 십칠 퍼센트 빠졌죠. 어, 천보가 오늘 십삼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현재 뭐 먼텍이라고 하는 종목이 팔 퍼센트, 그 다음에 포스코 퓨처엠이 오늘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오늘 에스케이씨가 칠 퍼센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어, 에코프로, 어, 비엠이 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가 칠 퍼센트 빠졌고요. 그 다음에, 어, 한농화성도 오늘 육 퍼센트, 그리고, 어, 코스모 신소재라고 하는 기업도 오늘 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코윈테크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어, 세방전지나 그 다음에 삼아알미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애경케미칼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대주전자재료 역시나 빠져버렸고요. 어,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오늘 빠졌습니다. 에코프로 머티도 오늘 빠져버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어, 켐트로스라든지, 어, 씨아이에스 역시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나왔었던, 음, 어, 오늘 나왔었던 이 종목들이요. 어, 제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어, 제가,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늘 뭐 종목들의 이슈, 개별 이슈 때문에 빠진 것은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어쨌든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늘 장중에 오 퍼센트 넘게 나홀로 상승을 좀 했었고요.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밑꼬리가 좀 길게 달렸다라는 거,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는 주가는 계속 빠지지만, 어, 네, 삼십만 원 아래에서는 이제 사볼만 하다, 그 이야기를 제가 드려왔었죠. 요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하는 회사는 어쨌든 이차 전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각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중대형 전지는 각형이고요. 어, 소형 이쪽은 이제 원통형, 음, 요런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중대형 전지는 전기차에 쓰이는 거고요. 이 소형, 어, 중소형 전지 이런 것들은 뭐 스마트폰, 어, 태블릿 피씨, 뭐 아시죠? 어, 그런 것들에 쓰이는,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현재 삼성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현재 또한 이 뭐 각형을 하고 있죠. 각형을 하고 있고, 삼성에스디아이가 어쨌든, 어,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아이알에이의, 어, 혜택을 조금씩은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앞으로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라는 것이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 트럼프가, 어, 데리고 오려고 하는, 어, 인수위원회 뭐 이런 사람들이, 어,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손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차전지 종목들 아이알에이 폐기되면 어쩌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오늘 제법 많이 빠졌다. 어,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는 여기까지, 어, 거의 뭐, 어, 신, 어, 최근에 이제 신저점이라고 하기까지 이만큼 빠졌, 빠졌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어, 삼십만 원 밑으로까지 빠졌으면 정말 많이 빠졌다. 빠질 만큼 빠지지 않았겠느냐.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요런 이야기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어, 동반성장대의, 어, 성료를 마쳤고, 그 다음에 글로벌 top tier로 가자라고 해가지고 뭐 요런 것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보다는요, 지금, 어, 삼성 에스디아이 칠조를 투자해서 미국 코코모 시장, 어, 내주 방한 추가 협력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칠조 원이 넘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어, 미국 인디애나주 코코모시 시장이 우리나라를, 어, 찾는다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국 스텔란티스 등 자동차 기업과 함께 배터리 합작 공장을 어쨌든 짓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지음으로 인해 가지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이알에이의 수혜를 보고 있는 게 맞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폐기가 된다면 어, 상당히 이거를 짓는 의미가, 어, 퇴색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를 비롯해서 코코모시에 배터리 전해 공장을 짓고 있는 뭐 솔브레인, 어, 제원산업 등도 어쨌든 방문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디애나주인데, 음, 미국 칩스법, 그 다음에 아이알에이 등으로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등의 투자가 활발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인디애나주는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공화당을 어, 더 많이 밀었던 지역입니다. 어, 따라서 여기 이제 당선 사람이라고 하면 과연 이 아이알에이 폐기에, 아, 아이알에이를 폐기하자는데 과연 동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상당한 물음표가 붙는 건, 어, 사실입니다. 어쨌든 삼성 에스디아이가 미국 삼 대 완성차인, 어, 스텔란티스와 함께 오십오억 달러를 투자해서, 어, 연산 육십칠 기가와트 규모의 배터리 공장 두 개를, 어, 짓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 기가와트 일 공장 당초 일 년 일 분기 가동을 목표로 했다가, 어, 요청으로 다음 달 조기 가동을 또 예정하고 있다. 뭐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코코모시, 음, 코코모 시장이, 어, 어쨌든 간에 한국을 찾는다는 것이고요. 어, 한국을 찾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하고의, 어, 협력을 더 공고히 하겠다. 지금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어, 시장이 좀 좋지 않았어요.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도 삼 퍼센트 올라가면 굉장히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가 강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여기 이제 북미에서 일조 잭팟, 어, 역대 이에스에스 배터리 공급 보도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그 학-, 미확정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어, 다수의 프로젝트로 나누어서 한다라고 봤을 때, 아, 이게 지금 금액은 잘 모르겠지만, 어, 이루어질 가능성은 대단히 높겠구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으로서는 어, 시장 이차 전지에 대해서, 어, 시장에서 이제 관심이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또한, 어, 투매가 계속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걸 투매해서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뭐 방산이라든지, 어, 조선이라든지 이쪽으로 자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현재 이차 전지 종목들 중에서 계속해서 자금들이 좀 빠져나가고 있는 게, 어, 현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수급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오늘은 기관에서 매수가 들어와서 그나마 주가를 끌어올린 거예요. 어, 하지만, 어, 외국인과 개인들 오늘 팔았고요. 어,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이제 여기 보시면 장막판에, 어, 크진 않지만 어쨌든 종가 관리를 했다라는 것이죠. 칠천오백 원에서 종가에 천오백 원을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어, 옵션 만기가 걸려 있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어, 요렇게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장에서 굉장히 좀 강했고, 어, 이 정도, 어, 지금 현재 오히려 아이알에이 폐기된다 이런 얘기 나오면 얘도 사실은 빠져야 되겠죠. 그렇지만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정말 빠질 만큼 빠졌다. 어, 삼십만 아래 자리에서는 그래도 다시 우리가 모아갈 만한 구간이다. 요렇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저는 보유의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조금 더 가지고 가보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 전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어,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함께 하실 분들은, 어, 저희 텔레그램방으로 아래 링크 있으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세요. 어, 내일부터는 저희가 정상적인 무료 추천주가 나가니까요. 무료 추천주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